나 예전에 여기서 로스리 그 노가다 했거든요. 할매를 죽, 아, 할매 죽여야 돼? 아, 뒤로 가보라고? 뒤로 가면 뭐 있어요? 음, 음. 아, 설마. 아, 야, 야, 보스 아니지 설마. 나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는데. 아, 보스라고요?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. 뭐야 얘는 왜 면사포를 쓰고 있어? 아, 아, 야, 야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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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방패 없지? 아, 나 방패 없지? 나 방패 있는 줄 알았어. 아, 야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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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닐세, 아닐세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왔다. 몸, 몸 흐느적거리는 거 보소. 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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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케이, 피스, 피스, 피해, 아야, 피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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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소울, 소울 잃어버리기 싫어 나. 소울, 소울 잃어버릴 수 없어 지금. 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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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먹었어 방금? 아, 에이스 없네? 에이스 없네? 하... 엉덩이가 아름답다고? <laughs> 아, 짜증나. 아, 진짜. 다크소울의 삼 대, 삼 대장 중 이 대장이었어요? 나머지 두 명은 누구야? 이거 빼자. 나머지 두 명은 누구예요? 저 볼드, 볼드. 어, 여기. 아, 인벤토리 창에 뼈 조각 두고 소울만 회수하고 오자고요? 어, 그래도, 그래도 되겠다. 그래, 그러자. 뼈 조각 두고 하고 싹 하고 이거를 R 누르면 되지? 일단 소울부터 회수. 아, 안녕? 아, 오, 뭐하냐? 아하이! <gasps> 내 소울!
아, 아 예쁘니까 엉덩이 쫓아서. <laughs> 아, 이만 소울이었나요? 이만? 렙업 한번 할 수 있는 건데. 아우 진짜. 으 진짜 더러운 게임. 어, 나 이제 잃을 거 없어. 나 이제 잃을 거 없다고. 어, 싸워. 일로와. 가자. 야, 한따까리 해. 아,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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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니야 아니야. 야, 잡히네 이거 또. 잡기 기술이. 야, 이거 뭐 이런 경우 없는 기술이 어디. 아, 저, 저런 경우 없는 기술이 있냐? 어, 아, 뭐, 아, 아, 근데 움직이는 게 너무 요염해가지고 꼴보기 싫어. 아, 야, 이걸 어떻게 이겨? 아, 저 배기 싫은 거죠. 아우, 저 때릴 수 있긴 있어요? 어, 때렸다. 어, 때렸다. 머리 한 대 때렸다. 어, 쟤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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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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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있었는데. 엉덩이, 엉덩이, 엉덩이를 보자. 아니야, 죄송해요. 오케이, 막았고. 오케이, 막았고. <laughs> 맞았고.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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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뭐야, 뭐야. 아, 네, 네. 오케이, 살았죠? 뭐 한 번쯤은 맞아도 돼. 한 번쯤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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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와우, 야, 와우, 야. <laughs> 아, 뭐 저게 이 페이지야 설마? 겨우 저게? 겨우 검 하나 더 든 게 이 페이지야? 아, 뭐 별거 없구만. 움직임은 똑같네. 그런데 오야, 일단은 보자. 일단은 볼게요. 일단은 보는데, 옳지, 오야, 그렇지. 두 번 휘두르는구만. 어, 오케이, 별거 없구만. 자, <laughs> 오케이, 똑같아. 똑같은데 그냥, 어, 그냥 이제 검 하나 더 들었을 뿐이야. 그냥. 응, 아, 아. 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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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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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당황하지 않고. 자, 그래봤자 템포는 비슷해. 템포는 느린 템포야. 어차피. 어차피 저짝이나 나나 차분해. 어, 어차피 차분한 건 똑같아. 응, 막아. 계속 막으면서 한 대씩 갉아 먹으면 돼. 쟤 삼 페이지 없지? 삼 페이지는, 삼 페이지는 없을 거 아니야, 쟤. 빨리 없다고 말해주세요. 이러다가 한 대씩 때리면 되는데 때리지 못해 지금. 큰일 났어. 한 대 때려. 지금이다. 그렇지. 도망가. 이런 식으로 한 대씩 갉아 먹으면 돼. 아이고, 춤 잘 추네.
어, 춤 잘 추네. 춤을 열심히 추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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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우와, 오케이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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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오케이, 때려, 때렸다. 오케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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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뭔데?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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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뭐였어? 뭐였어? 방금 그거 뭐였어? 그 원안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니? 오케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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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 들어와. 오케이, 들어가, 들어가. 오케이. 야, 야, 와우, 야우. 아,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뭔가 때리려고 들어갈 때 막 휘두른다. 어, 어, 알았어. 오케이, 알았어. 그거다. 어. 그러니까 이제 아까는 이제 내가 쏙 들어가서 한 대씩 때리고 빠지면 됐는데, 이제는 내가 그렇게 하려 그러면은 막 소용돌이처럼 막, 어? 검을 휘두른다. 음. 아. <laughs> 방패 한번 들어볼게요. 아까 뭐 대방패 있다고 뭐 그랬으니까 대방패 한번 들어볼게요. 뭐 저주의 대방패 같은 걸 내가 얻었다고? 아, 저주를 막는 대형 방패 이거구나. 팔십삼 점 팔 퍼센트인데 중량 비용이? 그러면 또 뭘 버려야 되네? 그러면 투구를 좀 더 가벼운 걸 들어야 되나? 전령의 투구. 그냥 투구를 벗어야겠는데? 잠깐만. 나 저거 상해는 저거 피해, 피해, 뭐냐, 포기하고 싶지 않거든? 그러면은 지금 육십 점 사 퍼센트 투구를 끼면은 육십구. 오케이, 이렇게 가자. 자, 그럼 이렇게 갈게요. 맨발로 싸웁니다. 맨발로. 맨발로 싸워도 되잖아. 오케이, 구르기 이 정도면 괜찮지. 와, 야, 방패 겁나 크다 이거 진짜. 근데 어? 와, 등보소? 오케이, 가자. 옷, 옷은 뭐라도 쓰는 게 좋아? 옷 다 벗으면 채찍 추가 데미지 들어간다고? 옷을 입어야겠네. 이게 추가 데미지가 들어온다는 소리죠. 위라의 글러브. 뭐 끼면 안 되는데, 근데 지금. 근데 지금 뭐 끼면 안 돼. 중량이, 아, 그러면 이거를, 이거를 제일 가벼운 거. 이게 중량 삼 점 일. 삼 점 일이 제, 어, 일 점 사. 아, 잠깐만, 이거보다 더. 어, 일단 요거. 일단 이게 제일 멋있으니까 이거 끼고. 그리고 손은 제일 가벼운 게 일 점 삼, 일 점 삼, 일 점 삼, 일 점 육, 일 점 이가 있었는데? 아, 일 점 사, 일 점 삼. 이게 제일 가볍다. 어, 성녀의 장갑 낍니다. 그리고 바지는, 어, 바지는 딱 칠십 퍼센트 안 넘게끔 뭐 입어주면 되겠지? 오케이, 됐다. 자, 완성. 개멋있죠? 갑니다. 어쨌든 뭐 옷은 입으, 입어야 된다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. 됐다. 완전 지금 완전 이게 완, 완성형, 어, 완성형이죠? 무희 전용, 어, 무희 전용, 음, 세트.
자, 무희 전용 세트입니다. 대무희용. 뭐야, 방패 진짜 좋다. 야, 방패 든든하다 이거 진짜. 와, 짱인데? 아, 방패 진짜 좋다 이거. 뭐 온다, 뭐 온다, 뭐 온다. 야, 방패가 있으니까 마음이 한결 놓여. 방, 아, 이거 그, 어이, 어우, 야, 야, 방, 오, 오야, 야, 방패 보소? <laughs> 다 막네? 야, 방패 지린다. 와, 방금 죽을 뻔. 왜 이렇게 좋아? 뭐야, 못 때리네? 우와. 가까이 붙으니까 못 때리네. 아, 뭐야 이거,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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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, 뭐야, 뭐였어, 뭐였어, 방금 뭐였어, 이거. 뭐야, 너 왜 거기서 왜 그래? 뭐야? 아, 이 페이지구나. 아, 이 페구나, 이 페. 이 페구나 이거. 어, 이 페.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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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줌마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이 페. 아, 이 페 들어갈 때 저렇게 들어가는 거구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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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못 차리네. 때려. 한 대. 그렇지. 어, 오랜만에 또 한 대 때렸죠? <laughs> 됐어. 자, 스물아홉 대만 더 때려보자. 아, 스물아홉 대만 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스물아홉 대, 스물아홉 대. 아, 스물아홉 대, 스물아홉 대요. 아니요, 여기, 예, 갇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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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갇혔다. 오케이, 어, 아, 갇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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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갇혔다. 아, 아. 지금 몇 회째, 지금 몇 회째야? 아, 거의 다 왔는데 거기 갑자기 낑겨가지고 죽었어. <laughs> 현재 구투 때, 구투째예요? 아홉 번째 만남이네요. 안녕하세요. 아, 피 잡혔다, 잡혔다. 아, 말했었는데 내가 너무 무거워서 싫다고 안 꼈다고? 아, 진짜로? 안녕. 열한 번째지? 아, 안녕 무희. 어, 열두 번째지? 반가워. 안녕 무희. 우리 열세 번째인가? 이제 나도 기억이 잘 나질 않아. 우리 또 한번 즐겁게 놀아보자. 그거 통하지 않아. 아, 아 통, 통하는구나. 아, 쫄지마, 쫄지마, 쫄지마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안녕 무희. 우리 열네 번째지? 그동안 잘 지냈니? 나는 새로운 옷을 입었단다. 너는 옷이 그대로구나. 너도 옷 좀 사. 아, 미안해. 됐어. 이미지 트레이닝 끝났습니다. 안녕. 우리 열다섯 번째지? 이 정도면 그냥 죽어라, 야. 어. 이 정도면 그냥 죽을 때도 됐잖아. 왜 그렇게 끝까지 버티는 거야? 그 찐막 갈까? <laughs> 이거 아 이게 잡, 잡힐 듯 잡힐 듯 잡히지가 않아. 이게 잡힐 것 같은데 안 잡혀요 이게. 어 이거 이번에 하면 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거 스커트 입읍시다. 이거 이거 아무래도 스타일리시하게 그냥 죽을 때 죽더라도 스타일리시, 스타일리시하게 죽는 게 낫겠어. 이게 찐막이에요. 모기, 모기 같은 그런 공략이 있죠? 자, 공략 말해봐. 어, <laughs> 공략. 자, 공략 빨리 말해봐요. 어, 어떤 공략이야? 한번 읽어봅시다. 읽어보고 한번 고들해봅시다. 음, 그, 또 이제 공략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공략대로도 한번 해보고 그래야지, 다양하게. 오케이, 오케이. 으악! 안녕 무희. 우리 지금 몇 번 만나는지 기억하니? 나는 기억을 못하고 있단다. 이제 좀 그냥 알아서 사라져 줄래? 부탁할게. 이 정도면 너도 나 지겹잖아. 우리 피차 지겨운데 굳이 힘쓸 필요가 있을까? 선빵! 오케이, 피했고. 오케이, 방패. 한 대 더 안 때리면 나, 내가 때리고 방패. 오케이, 오케이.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. 오케이, 막아, 막아. 오케이, 마지막까지 막았고. 그럼 나는 물약 빨고. 자, 자, 좋아. 방금 우리의 합이 아주 아름다웠어. 너와 나의 딜교, 나의 방어와 너의 공격, 아주 아름다운 합이었다. 피해, 피해. 잡기다. 이거 잡기 왠지 이 느낌이 잡기 느낌이야 이거. 아닌가? 아니네요. 어, 잡기 역시. 아, 어쩐지 계속 흐느적 흐느적 거리면서 오더라니. 두 대다. 오케이. 야, 얘는 뭐 인간이야, 뭐 거인이야, 뭐야.
오케이. 오야, 깜짝 놀랐네. 오야. 오케이. 두세 대. 한 대 더? 안 때리는구나. 그럼 내가 때려. 오케이, 됐어, 됐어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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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야? 이 정도 서 있으면 돼? 이 정도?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? 그렇지, 이 정도. 좋아. 그렇지, 이 정도. 어, 그 정도 서 있으면 되는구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자, 자. 어이구, 아이고, 장하다. 아이고, 장하다, 내 딸. 어이구. 댄스 경영대회 일 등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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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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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올시다, 아니올시다, 선생님. 아, 때리지 마시옵소서. 음, 음이야, 호이자, 왈랄라. 와, 살았다. 야, 이 코너에 몰리면 너무 뭐, 뭘 아무것도 못해. 때려, 한 대 때려. 그냥 한 번씩 때려줘, 그냥. 어, 한 번씩 때려줘. 그게 나을 것 같아. 온다! 사과깎기. 그리고 연속 때리기. 나는 그럼 한 대만 때리기. 뒤로 고르고. 온다, 온다, 온다. 뭐, 오케이. 땅 긋기. 아, 저때, 저때 오른쪽 엉덩이를 때리라 그랬는데. 오케이. 이건 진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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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대 때리가 아니. 요, 야. 아, 착지를 하고 한 대 더 때리네. 착지를 하고 한 대 더 때려. 그걸 기억해야 돼요, 여러분들. 모르셨죠? 제가 이렇게 공략 하나를 또 알려드립니다. 온다, 온다, 너 춤추기. 아, 이거 문 뒤로 숨어야 된다, 이거. 선생님, 선생님. 아직 전 준비가 안 됐어요. 오케이. 됐어. 근데 쟤는 어쩌다가 저렇게 춤추는 괴물이 된 거야? 뭐 엘드리치보다 훨씬 나은데. 오케이, 피했다. 막았고. 오케이, 때려 이거. 막어, 바로 막어. 이름 자체가 무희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거야? 어, 온다. 이거 춤이다. 춤이다. 이거 춤이다. 이거 춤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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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, 춤, 춤 아닌가? 아, 춤 아닌데? 아, 춤 맞다. 춤 맞다. 아닌, 아닌가? 춤 아니네? 하고 한번 한 대 더 때리겠지? 그렇지. 이때 한 대 때린다. 못 때렸고요. 아쉽죠? 아, 설리번이 타락시키네요? 그럼 내가 원상복구 시켜줘야 되겠구만. 설리번도 내가 죽였잖아, 그지? 가자, 가자, 가자. 왔다, 왔다. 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. 응, 거의 다 왔다. 그렇지, 그렇지. 이거 두 대 각. 오케이, 거의 다 왔어. 많이 왔어. 잘 막았고. 어. 오케이. 어, 다섯 대. 다섯 대야. 어, 다섯 대. 오야. 다섯 대. 방패 강화 해야겠다, 이거. 어, 방패 많이 쓸 것 같아, 앞으로.
아, 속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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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았다. 아, 속았어, 속았어. 어이구, 어이구. 빨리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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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아, 빨아, 물약 빨아. 그렇지. 좋아, 좋아, 좋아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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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진정해, 진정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그런 사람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, 아니야. 오해야, 오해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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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고. 어, 너 그러다 나한테 혼나 진짜. 오케이, 아, 좀, 아, 하야. 딱 세 대만. 딱 세 대만 때릴게. 오케이. 어, 오케이, 오케이. 딱 세 대만. 아, 오케이. 딱 세 대만. 미안한데. 딱 세 대만 때릴게. 야, 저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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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닌가? 맞다. 맞지? 저, 맞지, 저거. 어, 맞네. 맞네, 맞네, 맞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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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거기서 뭐해? 뭐 기둥에 뭐 좋은 거 발라놨어? 두 대! 두 대! 아이, 두 대 임마! 하! 오! 어휴. 야, 쉽네. 다크소울 완전 개똥. 쉬운 게임, 이지 게임. 이게 왜 어렵다 그러는 거야? 더러운 게임 이거. 컨트롤 시프트 클릭. 컨트롤 시프트 클릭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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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